안녕하세요, 멸치맨입니다.
안녕하세요, 네오, 네오입니다.
네, 오늘 제가 지금 불닭볶음면을 하고 있는데,
불닭볶음면 세 개를 일단 저희가 빨리 먹기 시합을 할 겁니다.
아니 우유, 우유를 안 먹고 먹기.
아무것도 안 마시고. 그럼 한번
우유를 안 마시고 빨리 먹기. 그렇게 합시다.
네.
네.
자, 그럼 시작해 봅시다.
네, 지금 핸드폰을 서로 같이 찍어서 방향이 헷갈리네요.
네, 일단
아직,
네, 이렇게 저기 불닭볶음면을 하고 있는데
역시 더울 땐 매운 거죠.
아직 이 분이 남았습니다.
지금 좀 덥긴 덥는데
네, 좀 많이 덥네요.
너무 더워.
저 지, 진짜 매운 거 진짜 못 먹거든요.
전 매, 매운 거 잘 먹어요.
지금 네오님이 좀 잘렸네.
조금
네오님은 어떠세요?
지금 그렇게 잘 먹진 않아요.
잘 먹습니까, 매운 걸?
지금 멸치맨님의 어, 화면에서는 진짜 크게 나오는데 제 폰에서는 좀, 어, 좀 잘 안 보이네요.
네, 화면에 약간 그러면 좀, 어, 왜?
옆으로. 어머야, <laughs> 대박이다.
오, <laughs> 큰일 날 뻔했어요.
일단은 불닭이 완성될 때까지.
네, 이렇게 완성을 했는데, 자,
어, 진짜 빨갛네요.
어, 냄새가 참 좋네요.
음, good shot. 자, 이제 빨리 먹기.
잠깐만, 아직이요.
쓰리,
아, 잠깐만.
아직이요, 아직이요. 저 덜 섞었어.
침대에 흘리면 안 돼요.
잠깐만요.
배가 뭐해. 어.
쓰리,
잠만요!
빨리 좀 쓰세요.
됐어요.
준비.
쓰리, 투, 원, 고.
네, 아주 맛있어요.
음.
음. 음. 음. 음. 음. 음.
음. 아, 매워. 약간 매워.
맵긴 한데.
야, 웃기다.
음. 음. 뽀뽀하지 마라.
음.
면 한, 하나까지 다 먹어야 돼요.
음.
아! 뚜루보이님 일 등!
아니, 저희 질 것 같아요.
와. 어, 잘 먹었어, 잘 먹었어.
다 먹었어요.
보자.
아, 너무 빨리 삼켰다.
멘탈 나간 것 같아요.
야, 우유. 우유 먹어. 우유 먹어도 돼.
안 매운디? 아, 아, 제가 일 등 할 줄 알았는데. 아.
아! 내 소스가 잘 안 섞여서.
자, 네오님 아직도 덜 먹었어요.
불닭볶음면을 다 먹어서 우유를 마셔야 됩니다.
아, 음, 이슬이 좀 빨갛네요. 네, 드디어 네오님도 다 먹었습니다. 아,
아,
네, 이렇게 불닭볶음면 빨리 먹기.
아!
뚜루보이님 일 등, 뚜루보이님 일 등, 저 멸치맨 이 등, 네오님 삼 등입니다.
아! 나 하나 더 먹어도 되니?
먹든지. 네, 솔직히 저는 그렇게 맵진 않은 것 같은데 오버를 하네요. 매워? 어, 눈이 빨개! 어! 어! 네오님 좀 보세요!
아,
네오님! 괜찮으세요?
제게 제일 매운 거, 제일 매운 것 같아요. 멘탈 나갈 것 같은.
아, 제 불닭볶음면은 좀 얘 그거랑 좀 다른데.
전 안 매워요. 어쨌든 전 진짜 안 매워요. 우유도 아직 안 마셨고. 자, 이상으로 멸치맨!
뚜루보이
네오였습니다.
자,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어?
구독 누르기.
좋아요!
눌러주세요.